불교를 이해하는 데 바탕이 되는 경전 언어 번역의 중요성을 세계적 석학으로부터 직접 들어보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동국대 불교문화연구원 HK 플러스 사업단은 서울 동국대 혜화관에서 노르웨이 오슬로대학 옌스 브로빅 교수 초청 강연을 개최했습니다. 옌스 브로빅 교수는 번역을 통한 지식과 개념의 확산, 그리고 몇 가지 역사적 사건을 주제로 펼친 강연에서 지식의 확산은 언제나 그에 따른 새로운 언어의 생성을 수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불교 번역과 불교 고급 언어들에 대한 이해 역시 불교를 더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수단이 되며, 그러기 위해서는 주변의 다양한 종교적, 사회적 맥락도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동국대 불교문화연구원 HK 플러스 사업단이 마련한 해외 석학 초청 강연회는 다음 달 칠 일 오전 열 시 동국대 혜화관에서 미국 예일대 교수 일미 스님이 강사로 나선 가운데 한 차례 더 열립니다.